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오늘도 이상한 음식 먹어보기를 할 건데요. 음, 이거랑 이거는 먹어봤어요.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안 먹어봤어요. 그래서 이걸 먹어볼 거랍니다. 사실 그 전에부터 먹으려고 했는데 음, 뭐 어쩌다 보니까 요즘 제가 바쁘거든요. 왜 이렇게 바쁜지. 근데 이제 그래가지고 점점 미루고 미루다가 제가 며칠 뒤에 이제 이 서울집을 떠나서 본가로 돌아가는데, 그래서 이제 짐 정리를 다 해야 해요. 근데 얘네들이 아직도 남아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찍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 짠! 이 요상한 젤리스들부터 먹어볼게요. 이런 커다란 젤리가 사실 좀 왠지 맛이 없어 보이지 않나요? 전 그렇더라고요. 짠. 향은 사과? 사과향? 사과인데 진짜 사과 말고 사과 캔디나 사과 젤리에서 나는 그런 맛. 사과, 네. 음, 진짜 딱 생긴 대로 맛나요. 초록색 맛 그 자체. 음. 어, 뭔가 계속 찍다 보니까 왠지 영상이 노잼이 될까봐 얘 좀 그런 거 있죠. 그전엔 진짜 그냥 기록용으로 찍은 건데 사실 뭐 보는 사람은 거의 똑같지만. 그리고 이거 먹어볼게요. 아까 스쿨푸드에서 뭐 매운 까르보 어쩌고랑 무슨 롤? 마리? 그런 걸 시켰는데 생긴 것보다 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편의점에 가서 우유를 사서 제티를 타 먹었어요. 그냥 그렇다고요. 이제 한동안 이 배경을 못 보실 거예요. 한동안이 아니라 아마 계속 못 볼 것 같기는 한데. 완전 웃기다. 이거 완전 여기 딱 붙어있어요. 완전 딱 떨어질 것 같이 생겨가지고. 여기 콜라라고 써있어요. 콜라. 오, 완전 콜라 맛이에요. 아니, 콜라 냄새. 저 앞머리 잘랐어요. 이번에는 혼자서 안 자르고 그 미용실 가서 잘랐어요. 그리고 이거 뒷머리도 잘랐는데 지금 묶어가지고 다 그거 됐을 텐데. 밑에가 되게 무거웠는데 약간 레이어드 해갖고 좀 가볍게 만들었답니다. 그래서 옛날 옛날에 그 미용실에서 파마해달라고 이제 C컬 해달라 그랬는데 그 한 번 자르면 C컬이 될 거예요 라는 C컬이 됐었거든요. 근데 한 번 잘라서 이제 좀 C컬이 됐습니다. 음. 그냥 콜라 마시고 되게 무난하네요. 되게 질기게 생겼는데 생각보다 안 질기고 맛있네요. 그리고 짠! 이게 진짜 이상해요. 사실 그 선바님 영상 보고 궁금해서 샀는데 그 남자친구 주려고 산 거였거든요. 약간 놀려주려고. <laughs> 근데 그때 주면서 저도 조금 먹어봤는데 진짜 신기하게 생겼어요. 이게 뭔가 했는데 매직 헤어 캔디 요거트 맛이래요. 전 그때 징징이를 먹었는데 이번엔 스펀지밥입니다. 이게 매직 헤어 어쩌고가 왜 그런 타이틀이 붙었는지 보다 보면 아실 거예요. 진짜 웃겨요. 어, 이거 원래 어, 우와, 원래 이것도 벗겨졌었거든요. 이 스펀지밥도? 이 비닐이랑 같이? 근데 리뉴얼 됐나봐요. 대박이다. 아니구나! 아닌데? 맞는데? 와, 대박. 보세요. 진짜 웃겨요. 근데 이거 얘가 좀 징그러워요. 보세요. 이 밑에를 이렇게 누르면 여기로 머리카락이 나와요. 오, 보이세요? 으, 그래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 조금 더 징그러워요. 짠! 맛은 생각보다 괜찮아요. 근데 처음에 먹을 때 느낌이 진짜 이상해요. 무슨 약간 음, 약간 이상한 뿌띠첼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이렇게 팩에 이렇게 먹는 거. 약간 아이쿠. 약간 이런 팩에 들어있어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 있잖아요. 그런 젤리 느낌? 곤약 젤리? 근데 그것보다 좀 더 이상하고 이상해요. 약간 목 넘김도 조금 약간 왠지 모르게 거친 느낌? 그렇고요. 이거는 이렇게 생겨가지고 보관해서 <laughs> 먹을 수 있겠네요. 근데 이게 이렇게 입을 대고 먹는 거니까 오래 두면 안 되겠지만 그렇고요. 짠! 이거 마지막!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그 랑방, 제가 사는 데가 랑방인데요. 여기 놀러오는 그 후배 주려고 샀는데 저도 보니까 먹고 싶더라고요. 먹고 싶다기보단 궁금했는데 근데 사실 그때 스포를 당해버렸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그래가지고 뭐 이미 알긴 하지만 또 새로운 마음으로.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요. 딱 붙는 달달함, 딱붙 캔디, 초강력 달콤함. 대박이죠. 완전 그 우리 초등학교 한 십 년 전이네요. 그게 벌써 십 년 전쯤에 그 초등학교에 파는 불량식품 제, 재질. 막 그때 진짜 이상한 거 별거 다 나왔는데 막상 이렇게 지금 비유를 하려니까 생각이 안 나네요. 그래가지고 음, 여기 보면 점선이 있는데 정말 안 뜯기네요. 그냥 이렇게 어어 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아, 이렇게. 아, 이게 뺏겨져 버렸네. 있어야지 그게 멋있는데. 음, 다시 씌웠고요. 짠. 와우. 이건 풀이 아니라, 어, 이렇게 벗겨지네요. 이건 처음 알았어요. 짠, 사탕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조금 지저분하지? 뭐 까만 게 뭐 있는데요? 저는 손을 한 번도 안 댔는데 조금 그러네요. 뭐 먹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겠고요. 이거 이렇게 꺼내보면 어머 이거 다 깨져 있어. 어머 제가 이상하게 보관했나? 여기 뭐 깨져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 뭐야 이게? 이 밑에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근데 여기가 이렇게 눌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누르잖아요. 그럼 나와요. 이렇게. 아니 이게 아닌데. <laughs> 아 이렇게. 이렇게. 이게 좀 이상하다. 그때 먹었던 거 아니랬거든요. 그 친구 주고서 그 친구가 <laughs> 안 가져가가지고 제가 집에 가져가서 먹어봤는데 맛은 유과, 유과 사탕 아시죠? 하얀색. 그렇게 전형적인 캔디 모양 그 대용량 들어있는 거. 유과 맛이랑 똑같고요. 완전 생긴 대로 맛이 나요. 하얀색 맛. 이것도 약간 그 요거트 그 느낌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괜찮았는데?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삐걱대는지 모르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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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는 진짜 별말 안 하고 별거 안 했는데 영상이 벌써 구 분이 넘어가요. 음, 인스타에 올릴 거라서 편집 안 하고 올리려 했는데 편집을 해야 되나? 저 사실 여러분 유튜브 있답니다. 근데 영상이 한 여섯 개 되나?
근데 다 길이는 한 막 진짜 십 초 내외도 있고요. 진짜 긴 것도 있어요. 긴 거라고 해봤자 십일 분, 십이 분이긴 한데, 근데 그거는 컷 편집은 안 했고 자막을 달았거든요, 제가. 근데 이게 재밌더라고요. 뭐 제가 그거 뭐 어떤 영리 목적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 재밌더라고요. 아, 아무튼 오늘은 그렇게 안타까운 사탕 리뷰를 해봤고요. 별로 먹고 싶지가 않네요. 이물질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바샤삭바샤삭 깨져 있는 것도 그렇고 음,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하지만 얘는 어떻게 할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고요. 근데 통은 예뻐서, 근데 이거 사실 맨날 예뻐서 보관하는데 맨날 쓰레기 되거든요. 그래서 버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스펀지밥은 어, 제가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거의 실체가 궁금한 분들은 그 유튜브 선바 채널 들어가서 그 래퍼 이영진님 있잖아요. 이영진님이랑 같이 이런 거 먹는 영상 있거든요. 이거 이영진님이 사오셨어요. 근데 거기가 그 리뉴얼 전 버전이에요. 거기서는 이 스펀지밥 얼굴이 다 벗겨지는데 아무튼 그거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음, 카메라가 왜 이런지 몰라. 저 사실 이거 재촬영하는 거거든요. 이, 이거랑 막 제가 엎어버리고 막 그래가지고 오늘 왜 이렇게 색이 이렇게 형광처럼 나오지? 음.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귀찮네요. 눕고 싶어요. 어, 그러면 누우면 되지. 음. 네, 그래요. 이, 제가, 네, 구질구질 매달리기 영상 끝내지 않고. 안녕.